오늘 요한복음 5장에서 예수님께서 명절이 되어서 예루살렘 방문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방문하는 것이 예수님은 두 번째 방문의 여정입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예수님, 양문으로 예루살렘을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도 남대문, 동대문이 있듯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여러 문이 있었는데 그 중에 양문, 제사 때 쓰여지는 제물, 양이 주로 출입하는 문이라 해서 양문이라 불려졌던 문을 통해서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양문 곁에 베데스다라는 호수가 있었는데 이 베데스다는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길이가 100m쯤 되는 따뜻한 온천이 자발적으로 나오는 연못이었습니다. 이곳에 행각 5이 설치되어 있었고 이 행각은 사람들의 쉼터로 이용되는 5개의 행각이 있었습니다. 이곳 베데스다 연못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이 모인 사람들을 살펴보면 모두가 병자들이었습니다. 즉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 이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은 많은 병자들, 많은 병을 짊어지고 있는 사람들이 베데스다 연못에 모여 있었습니다. 병원에 가보면 얼마나 환자들이 많은지, 그리고 병의 종류도 얼마나 다양한지, 그래서 아프지 않고 살아가는 것만 해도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그래서 오늘 베데스다 연못은 일종의 베데스다 병원이라 할 정도로 많은 병자들이 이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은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말해주고 있다라고도 해석을 합니다. 다섯 행각은 모세의 오경 율법을 말하는 것이고, 율법을 중심으로 한 유대교와 율법주의의 생명력을 상실한 병자들이 모여있는 이런 모습은 생명력을 상실한 율법주의와 유대교의 병들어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베데스다 못가에 모여 있는 이유가 있었죠. 이렇게 많은 병자들이 특별히 이곳에 유별나게 많이 모여 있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천사가 내려와서 이 연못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때 어떤 병에 걸렸든지 이곳에 제일 먼저 뛰어들어가는 자는 나음을 입는다는 믿거나 말거나 전설이 내려오고 있어서 이 전설을 의지해서 한 가닥 소망을 가지며 이 자리에 병든 자들이 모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언제 나타날지 모르는 천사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물이 움직이만을 주목하고 있다가 물이 움직이는 동시에 그곳에 제일 먼저 뛰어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제일 먼저 뛰어 들어간다고 해서 병이 나아지는 보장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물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물에 뛰어 들어갔을 것입니다. 먼저 들어가기 위해서 몸싸움이 벌어지고 고함을 지르고 난리 난리 아비규환이 이곳에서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바로 예수님이 이곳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곳에 찾아오신 예수님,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 많은 병자들이 있는데 그곳에서 특별히 38년 된 병자를 만나게 됩니다. 1년도 아니고 5년도 아니고 10년도 아니고 20년도 아닙니다. 30년도 아닙니다. 40년 가까이 38년 된 병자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이 사람의 병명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 사람의 병은 오래된 병이었고 고칠 수 없는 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사람도 수많은 노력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세상의 그 어떤 방법도 이 사람의 병을 고칠 수가 없었고, 이 사람의 병은 여기서 고생 저기서 고생하면서 마지막으로 찾아온 것이 베데스다 연못. 이렇게 병을 짊어지고 살아온 세월이 자그마치 38년이나 되었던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겪었던 갈등과 고민이 얼마나 많았을까? 이 기간 동안 얼마나 가족들은 힘들고 어려웠을까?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병이 나도 온 가족이 힘들고 그리고 온 가족이 너무나 고통을 받는데 이 사람 때문에 받은 고통이 얼마나 심했을까? 세상에서 고침받지 못한 이 사람, 인생의 마지막 희망을 걸고 물이 동하기만을 기다리면서 불쌍한 인생으로 38년이나 살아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이러한 모습이 이 세상에서 이리저리 치이면서 다치고 상하며 근심 걱정이 떠나지 않는 일평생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곳에 오셔서 먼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늘 6절 말씀에 그 누운 것을 보시고, 예수님은 먼저 보셨어요. 이 38년 된 병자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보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곳에 먼저 찾아오셔서 이 환자를 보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이 환자를 주목해 보신 것이었습니다. 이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오고 예수님을 발견하고 뛰어나온 것이 아니었어요. 이 환자를 먼저 예수님이 보시고 이곳에 찾아오셔서 예수님의 두 눈으로 이 환자를 주목해 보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보기만 해도 얼마나 힘이 될까? 예수님이 보고만 있어도 얼마나 격려가 될까? 그리고 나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병이 벌써 오랜 줄을 아시고 보신 예수님 모든 것을 다 아셨어요. 얼마나 아픈지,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긴 고통의 세월을 보냈는지 예수님 말하지 않아도 보고 다 아셨던 것입니다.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았을까? 얼마나 고단한 인생길을 걸어왔을까? 예수님은 보시고 다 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병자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분, 예수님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 그래서 예수님은 병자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은 이 병자의 마음의 상태를 물어본 것입니다. 내 마음의 상태가 어떠하냐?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예수님은 마음의 상태를 진단하는 질문을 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를 다 보고 계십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 우리를 다 보고 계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어떤 아픔과 고민이 있는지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우리에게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회복되기를 원하고 있느냐, 내가 치유되기를 원하고 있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진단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을 걸어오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이 환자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낯선 남자가 물어보는데 이 환자의 입에서 나온 것이 주여라는 말씀이 먼저 나옵니다. 낯선 남자의 물음에도 불구하고 주여라는 이 외침이 이 병자의 입에서 나오게 됩니다. 이 병자가 얼마나 절박한 가운데서 작은 도움이라도 절실히 구하고 있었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 38년 된 병자의 한 맺힌 말씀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마지막 소망이 물이 동할 때 이곳에 제일 먼저 뛰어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다른 방법으로는 내 병을 고칠 수가 없다. 세상에서는 내 병을 고칠 수가 없다. 내 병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바로 여기다. 불확실하지만은 제일 먼저 물이 동할 때 나도 한번 뛰어 들어가 보고 싶다. 이것이 이 사람이 가졌던 간절한 마지막 희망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물이 동할 때마다 제일 먼저 들어가 보질 못했습니다. 이 사람이 들어가려는 순간 먼저 뛰어 들어가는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도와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주님, 도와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주님, 누군가 나를 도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제일 먼저 저 연못에 뛰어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아파도 발이 튼튼한 사람은 금방 들어가고, 오늘 38년 된 병자처럼 일어서지 못하는 누워있는 환자는 항상 뒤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베데스다 연못을 떠나지 않고 머물러 있었던 것이고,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라는 말 속에서 나도 먼저 내려가고 싶습니다라는 간절한 의지와 소망이 이 사람 마음속에 아직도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이 이 사람을 번쩍 들어서 베데스다 못에 넣어준 것이 아니었죠. 예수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치유하여 주시는 거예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러자 놀랍게도 이 사람이 곧 순종해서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러한 회복의 역사, 회복의 기쁨, 여러분의 마음 속에, 여러분의 신앙 속에, 여러분의 가정 속에, 여러분의 일터 속에 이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딱 두 가지가 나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직접 해주신 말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이 환자를 보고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물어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38년 된 환자에게 얼마나 아프냐, 얼마나 고생이 많았냐, 고통의 크기가 어떠하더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의 병의 중함을 따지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이 사람의 마음의 상태를 진단해 보신 것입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내 마음속에 그렇게 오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회복되고자 하는 열심이 있느냐? 치유되고자 하는 열정이 있느냐? 더 회복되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느냐? 마음속의 상태를 물어보셨다는 것입니다. 너는 진실로 낫고 싶으냐? 회복받고 싶으냐? 치유되고 싶은 마음이 너희 심령 속에 있느냐? 마음의 상태를 예수님께서 물어보신 것이었어요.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38년이나 앓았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오랜 세월이 걸리면서 보통 사람들은 포기하게 되죠. 나는 안 되는구나. 내 인생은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구나. 그래서 운명을 받아들여서 이 받아들인 운명을 정상으로 생각합니다. 아픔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렇게 태어난 사람이고 이렇게 살아가야 될 운명이야. 그것을 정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많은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보지 못하고 나는 괜찮아, 나는 아무 일이 없어, 이렇게 아픈 것이 당연해, 이렇게 고통과 실패 속에 살아가는 것이 내 운명이야, 이렇게 사람들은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하게 되고 내가 회복받아야 될 존재라는 것을 망각하게 되는 것이 많은 시간의 결과 우리가 갖게 되는 일반적인 사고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것을 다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속의 상태를 물어본 거예요. 네가 회복되기를 원하느냐? 네가 간절함이 있느냐? 너에게 소망이 있느냐? 네가 좀 더 잘 되기를 원하고 있느냐? 내 마음의 영적 상태가 어떠하냐? 마음의 상태를 주님이 물어보셨던 것입니다. 이때 이 사람이 주님 앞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갑니다. 나도 간절함이 있습니다. 내가 이곳을 떠나지 않은 것은 나도 회복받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먼저 저 연못에 뛰어들어가는 것이 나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물론 이 사람이 지금의 상태는 치유의 방법을 잘못 선택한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람의 현재 상태는 주님, 나도 회복되고 싶습니다. 주님, 나도 간절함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은 간절한 회복의 소망이 내 속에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고백한 것이고, 주님은 이러한 그 사람의 마음의 영적 상태를 물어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간절한 소망을 가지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나는 회복되고 싶습니다. 나는 치유되고 싶습니다. 나는 문제를 해결하고 싶습니다. 주님 앞에 이런 간절함으로 나갈 때 주님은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치유의 길을 열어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해주신 말씀이 있어요. 두 번째 해주신 말씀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마음의 간절함을 확인하신 예수님, 말씀만 선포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도 동사가 세 개 나오죠. 일어나라, 들어라, 걸어가라. 예수님은 이 말씀을 명령으로 그에게 주신 것이었어요. 그렇게 순종하고 그렇게 움직이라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들어라, 걸어가라. 이렇게 순종해서 움직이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라는 것이었어요. 이렇게 말씀을 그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곧이라는 단어가 있죠. 오늘 이 병자가 곧 순종했다는 거예요. 예수의 말씀을 곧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곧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일어나 들고 걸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할 때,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선포되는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의지할 때, 믿음으로 순종할 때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은 말씀으로 치료해 주셨어요. 말씀 앞에서 물이 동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불쌍한 영혼, 세상 사람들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갔던 불쌍한 영혼에게 예수님은 말씀을 선포해 주셨고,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님, 말씀의 능력으로 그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받아들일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말씀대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해서 이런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동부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광고계에서는 광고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물건을 팔기 위해서 광고하는 거. 광고계에서는 7시에서 9시 사이를 골든타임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때 시청률이 제일 높고 그 시간에 광고할 때 효과가 제일 좋고 그때 광고료도 가장 높고, 그래서 7시에서 9시 사이를 골든타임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재주가 좋은지 광고도 재밌어요. 그래서 광고를 쫙 보면 어쩜 저렇게 재밌게 만들었을까. 그래서 광고만 봐도 재밌고, 또 심지어는 TV에서 홈쇼핑 할 때도 보면 홈쇼핑이 드라마보다 재밌을 때가 있어요. 어쩜 그렇게 잘 하는지. 홈쇼핑 할 때도 보면 한 사람이 안 나오죠. 두 사람 아니면 세 사람이 나와서 한 사람이 물건을 막 얘기합니다. 이 물건은 어쩌고 저쩌고 너무나 좋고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옆에 있는 사람이 바람을 잡아요. 맞습니다. 저도 써봤더니 너무 좋아요. 지금 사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저도 마음속에 막 큰일 나는 줄 알고 몇 번 막 살 뻔했어요. 아주 광고도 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광고가 이제 7시에서 9시 사이가 골든타임. 그래서 그때 물건을 가장 잘 효과적으로 광고할 수 있는 황금 시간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재난이 일어났을 때 또는 사람이 쓰러졌을 때 최초 5분을 골든타임, 황금 시간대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최초 5분에 운명이 걸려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 쓰러졌을 때 최초 5분 안에에 응급조치를 하지 않으면 살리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응급조치 기구를 로비에 설치를 해 놓았어요. 그래서 최초 5분 사이에 응급조치가 쫙 진행되어야 심정지된 사람이 심장이 다시 박동을 해서 살아날 수 있고, 그래서 이 최초 5분이 골든타임이다. 불이 났을 때 5분 안에 불길을 진압을 해야지, 5분이 지나면 불길이 확 번져가지고 진압하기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화재도 5분 이내에 진압하라. 그래서 119가 출동했을 때도 골든 타임제가 있어요. 그래서 5분 안에 출동하자. 그래서 그렇게 119가 사이렌을 울리면서 막 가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포항의 동부의 우리 문화 시민들은 길을 쫙 열어줘서 119가 쫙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5분 안에 진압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게 사람의 생과 사, 재난의 크기를 결정하는 골든타임이다. 이 골든타임을 놓치면 큰일 난다. 그래서 골든타임 시간도 같은 시간이 아니라 사건이 벌어졌을 때, 재난이 일어났을 때 아주 초기에 진압을 하느냐 진압하지 못하느냐, 생과 사를 가름하는 아주 중요한 시간을 골든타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사순절이 영적인 골든타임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가 계속되는 가운데 지치고 상한 가운데 맞이하는 사순절이기에 더욱 그러합니다. 이 골든타임에 영적으로 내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가 걸려 있습니다. 세상의 어려움 앞에서 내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가느냐가 골든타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고난주간에 있고 십자가의 사건이 담겨있는 사순절 기간이기 때문에 더 그러합니다. 이 기간을 어떻게 보내느냐, 이 기간을 깊이 있게 보내느냐, 이 기간을 영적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나를 세우며 살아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영적으로 내가 사느냐 죽느냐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너에게 간절함이 있느냐? 네가 회복되기를 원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오늘 우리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고 말씀을 붙잡고 깊이 있게 영적인 골든타임 사순절을 보내어서 주님이 주시는 회복의 기쁨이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충만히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